지금 급하게 운동하러 나왔거든요. 원래 오늘 쉬려고 했는데 아들이 지금 늦잠을 좀 늦게 자가지고 후딱 나왔습니다. 한 30분 정도만 뛰고 들어가려고 해요. 얼른 얼른 let's go let's go. 급한 마음에 처음부터 빨리 뛰어버려갖고 아이고 힘들어 하고 1km 정도 뛰었을 때 속으로 그냥 오늘 쉴 거 왜 나왔지? 생각을 했어요. 내일은 진짜 운동 쉴 거예요. 10초 10초 돌아. 진짜 끝났다. 끝났어. 끝났어요. 30분. 빨리 얼른 집에 가서 씻고 저녁 준비를 해야지. 진짜. 내일은 진짜 쉴 거예요.
오늘의 몸무게는 오, 69, 69! 아들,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. 다시 한번. 아들, 축하해주세요. 엄마 69로 떨어졌어요. 69, 69! 드디어 69로 떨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건 조금만 더 먹거나 소홀히 하면 바로 또 올라올 수 있는, 바로 70kg대로 다시 갈 수 있는 체중이기 때문에 먹는 것도 잘 조절하면서 운동도 하고 언젠가는 또 5짜리를 보는 날이 있겠죠. 아니야, 그러지 않아. 아니야, 아니야. 오늘은 비가 계속 이렇게 오면 집에서 아들을 재우고 그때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
남편이 이제 퇴근하고 와가지고 운동 갈 준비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걱정했다가 막상 밖에 나왔는데 비가 안 오네요? 뭐지? 이것은 바로 운동을 하란 말이겠지? 어제 운동을 쉬었으니 오늘은 한 5km 정도 뛰어볼까? 우선 뛰어보겠습니다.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뛰겠습니다.
오, 산산. 왜 뭘 빼먹고 온 것 같지? 원래 5km 뛰려고 했거든요. 근데 2km 정도 달렸을 때부터 배는 안 아픈데 뭔가가 엉덩이 끝에 무슨 말인지 아시려나? 그래갖고 배는 안 아프니까 우선은 달려보자 해가지고 달렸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지금 또 마침 빗줄기도 굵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뛰고 들어가겠습니다. 아깝다. 700m만 더 뛰면 5km인데. 집에 왔고요. 너무 아깝습니다. 700, 800m만 더 달렸으면 5km인데, 요놈의 생리현상. 제가 평소에 물 1리터 이상은 마시려고 노력을 하는데, 그게 진짜 어려워요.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한 컵 먹고 그 이후로 해서 자기 전까지 한 500, 600ml 먹을까? 알람을 맞춰서라도 좀 마셔줘야 될까요? 우선 저는 볼일을 보고 씻어야겠습니다. 오늘도 운동 완료! 오, 69.1. 오늘은 30분만 뛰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오늘 못 뛰나 싶었는데 얼른 뛰고 뛰어봅시다. Let's go. 30분을 뛰고 싶은데 지금 어제랑 똑같이 또 응가가 마려워. 지금 4분 남겨놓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어제 오늘 진짜 응가가 말썽이네. 걸으면 또 괜찮고 뛰면은 또 나올 것 같고. 오늘은 이렇게 집에 갈 것 같네요. 진짜 규칙적으로 변 보시는 분들 진짜 너무 부러워요.
오늘 아들과 함께 아주 즐거운 달리기를 완료했습니다. 아들 함께 해줘서 고마워. 너무 곤히 자네. 완료.
몸무게가 늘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어제 하이볼을 2잔 마셨거든요. 저는 술을 마실 때 안주바를 많이 세웁니다. 어제 안주는 양념치킨이었어요. 피공을 시켜 먹었거든요. 피자 2조각과 양념치킨 3조각. 아니, 양념치킨 4조각. 맛있었습니다. 그러니 오늘부터 또 운동 열심히 하고 양 조절하면서 또 하다 보면 69, 68 이렇게 또 빠지겠죠? 또 오늘부터 힘내서 화이팅! 아들 뭐 하세요? 아들 뭐 합니까?
네, 우리 아들 이발 한번 해야 되는데 잔디가 아니고 잔디. 머리카락 이렇게 뻗치대. 위에만 뻗치냐? 옆이랑 뒤에는 가지라는 거야. 어우! 은행 냄새! 지금 아들이 유모차를 움직이면은 자요. 근데 유모차가 멈추면 또 잠이 깹니다. 그래서 지금 잠든 지 20분이 됐는데 분명히 집에 가면은 잠이 깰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운동은 다 끝나고 땀 식힐 겸 집 앞에 정자에서 쉬고 있습니다.
다시 잠들었네요. 어메 잘 잔 그. 어떻게 그 울퉁불퉁한 데에서도 이렇게 잠을 잘 잘까요? 이쁜 거 너무 쉽게 이뻐 죽겠네. 여튼 오늘도 운동 완료.